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일랜드의 위대한 작가이자 시인, 극작가였던 오스카 와일드의 명언 중 성공에 대한 그의 독특한 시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와일드는 단순히 명예나 부를 쌓는 것을 넘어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날카로운 지혜와 유머로 표현했습니다. 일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와일드의 명언에서 우리가 배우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성공의 본질을 알아보겠습니다. 명언 일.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들은 이미 다른 사람이기 때문이다. 와일드는 이 명언을 통해 진정한 성공은 타인을 따라하거나 사회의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닌 자신의 개성과 가치를 드러내는 데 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거나 동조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와일드는 진정한 자아를 드러낼 때 우리는 세상에 독특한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명언 이. 성공은 실패의 연속이다. 와일드는 이 명언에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성공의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받아들이라고 조언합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우리는 더 나은 결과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명언 삼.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하는 것이다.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와일드는 성공의 토대가 바로 우리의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은 우리의 행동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성공을 위한 중요한 열쇠입니다. 오스카 와일드의 명언들은 성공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도전하고 진정한 성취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의 지혜로운 조언은 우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깨닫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와일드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여러분만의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